항암 일 차 주사 맞고 아, 사기 이겨내고 있습니다. 야, 니들도 더 파릇파릇하게 무성하게 자라라. 아빠가 가지고 더 거름도 주고 과감히 그냥 키워줄 테니까. 시간이 없어가지고 막 풀밭 사이에 있는데도, 야, 오이가 오이가 청오이가 그냥 몇 그루 안 심었는데 이렇게 넘쳐나네요. 토마토는 가지가 휘질 듯하고 키는 거의 그 네 키 정도 됐고요. 가지 보십시오. 아야, 고추. 이쪽이 청양이고요. <laughs> 이쪽이 일반 고추. 여기는 아삭입니다. 오늘 약속 있어가지고 일단은 나갔다가 내일 조별과업이나 해가지고 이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와가지고. 아, 아무런 조치도 안 해주고 거름 한 번, 추비 한 번 줬는데 지금 상황이 이 상황까지 왔네요. 고맙다. 아빠도 화이팅 할게. 아, 아자, 아자, 화이팅! 다차슈 화이팅입니다. 사기 정도는 웃어버린다.